네, 안녕하세요. 아리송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네, 잠 좀 푹 주무셨나요? 오늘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네, 저는 오늘도 아침 운동을 하러 이렇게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. 저희 공연이 퍼펫을 사용하다 보니까 기본 체력이 좀 받쳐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체력 좀 올리러 이렇게 아침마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금융 아트홀로 연습을 온 지 이제 거의 일주일이 되었거든요. 연습 강도가 좀 높아지다 보니까 관절이고 근육이고 이게 쿡쿡 쑤십니다. 그래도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극복하도록 해야겠죠. 좋은 공연을 위해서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다시 운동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역시 운동 후엔 찬물로 샤워죠. 로션도 남자답게. 아침 운동을 마치고 바람을 쐬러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도 몸에 조금씩 근육이 붙는 것 같아요. 운동을 하면 성취감이 있습니다. 네, 이곳이 다음 달부터 저희가 공연을 하게 될 극장의 정문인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너무 좋네요. 커피는 맥심, 프림은 타지마. 여러분, 스님이 못 가는 대학이 있습니다. 그 대학이 어딘지 아시나요? 3, 2, 1. 중앙대. 재밌었다. 그리고 뮤지컬에 대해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안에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보통 많이 물어보는 것들이 대본을 어떻게 그렇게 다 외워요? 라든지, 아니면 노래는 어디서 외우나요? 라든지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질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아리송해는 열심히 연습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활기차고 즐겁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하시죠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